Dance like there's no tomorrow.
너무 두들겨 맞아서. 근데 이게 있어요. 자, 말씀드릴게요. 저희도 원래 많이 두드려 맞았었죠. 저희도 원래 처음에는, 자, 딱 솔직하게 딱 까놓고 말씀드릴게요. 처음에 갑자기 조우육으로 바꾸는 바람에 에방한다고 했다가 조우육으로 바꿔서 이탈자도 좀 많이 생기고 왔어요. 와가지고 저희 적들은 적 열여섯 개 연합이랑 동맹을 하고 본인들 자체가 다섯 개 혈맹 넘게 있었어요. 저희 혈맹 두 개 있었습니다. 근데 진짜 전투에 나온 인원은 스무 명도 안 됐습니다. 처음에. 예. 막 두 파티로 막 거의 백 명 넘게랑 싸우고 그랬어요. 근데 결국 어떻게 됐나요? 리니지는 하루하루 전투에 이기는 놈이 이기는 게 아니고 끝까지 남는 놈이 이깁니다. 계속 전투를 하게 되고 계속 피곤하게 꼬장을 하고 이러다 보니까 한 명, 두 명씩. 왜? 분배가 안 되니까. 사람은 목표의식이 있어요. 처음에는 예? 아유 내가 좀 손해봐도 같이 싸우는 게 재밌어 라고 하면서 도와주겠지만 그 상황이 계속되고 내가 금전적으로 손해가 보고 복구비가 많이 나간다고 하면 그러면 그때부터는 힘들어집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초반에 전투에 나왔을 때 다는 아니라도 어, 사비로 막 지원도 해주고 이겨서 으쌰으쌰하고 이런 분위기 조성이 어, 리니지 하시는 분의 피를 끓게 만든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제가 스트리머가 아니고 일반 그냥 혈원으로 왔어요. 근데 어떤 스트리머들이 아니면 어떤 혈원이 동생들이 아니면 형들이 사비를 써가면서 이거 이기고 싶다고 혈원들한테 뭐 뿌리면서 하는 순간 어, 나는 금전적으로 도움은 안 되지만 내가 참여라도 열심히 해줘야겠다라는 마음이 생긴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 같이 해서 지다가도 많은 인원을 이겼을 때, 공동의 목표를 이루었을 때 그 성취감은 어, 정말 어, 말로 설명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말로 설명할 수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왕님이 오 분 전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해서 계속 지는 게 아니고 패배의식이 아니고 이기는 거, 이기는 게 습관화되고 또 이기면 우리가 분배도 받는다고 생각을 하면 점점 점점 참여 인원이 많아지고 더 재밌게 어, 열심히 참여하는 그런 혈 분위기가 되는 거죠. 예. <laughs> 설명 너무 길게 했나요? 어, 경진님, 그래도 방송을 할 때 저는 오디오가 많이 비면 안 좋다고 생각하는 주의예요. 그래서 최대한 이 말이든 저 말이든 물론 생각하고 하는 말도 있지만 이 여러분들과의 채팅창에서 가는 그런 흐름대로 흐름대로 제 생각을 마인드맵처럼 이어서 어, 방송을 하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제가 방송 초보라서 그런지 어, 오늘 뭐 한 삼십 분쯤에서 어떤 얘기를 하고 이런 대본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 어릴 때 보면 이런 것들 있죠.
우리 어릴 때 어땠습니까? 십 대 때, 이십 대 때, 어, 우리 또 사랑을 해보고 이별을 못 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누구하고 뭐 아픈 이별을 했을 때, 뭐 군대를 갔을 때, 세상 다 떠나는 것 같고, 어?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고, 아쉽고, 어, 슬프고, 뭐 이런 분들도 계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지금 어때요? 삼십 대, 사십 대가 됐을 때 시간이 지나면 그 모든 것에 웃음 지어질 뿐입니다. 예. 그때 당시에는 너무 힘들고 너무 스트레스 받고, 아니면 뭐 금전도, 어, 너무 어려워서 밥 먹기도 힘들었고 이런 상황인데 지금 지나와 보세요. 참 그때는 힘들었지만 지금 안정이 돼 있다면 웃음 지어질 뿐이거든요. 그냥 회상할 뿐이에요. 예. 리니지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리니지 뭐 그림리퍼 서버, 캔나 일 서버, 기르타스 서버, 그때는 신나게 돈 쓰고 내가 낸데 하면서 과금하는 거 과시하면서 정말로 나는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해 이러면서 이렇게 했지만, 그때 당시에는 너무너무 재밌고 이거 없으면 안 될 것 같았지만 시간 지나니까 어때요? 아, 그때 돈 조금만 쓸걸, 아니면 아, 그때 재미는 있었지, 재미는 있었는데 재미값 치고 너무 많이 됐다, 이런 후회들을 합니다. 당장 술 먹어도 후회를 해요. 예, 하루 전날에 술 먹고 아, 내가 한잔 살게 이러면서 돈도 빵빵 쓰고 크게 과하게 하고, 그 다음날 일어나서 또 영수증을 보면 하, 나 너무 오-, 오버했어, 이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께 뭐 제가 나이가 많이 살진 않았고, 어, 아직 어린 놈이지만 너무 너무 한 가지 너무 목매이지 마세요. 예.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 지금 너무 숨쉬기 힘들 정도로 힘들어도 살아날 만큼의 시련만 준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여러분들도 다들 파이팅이고 다들 하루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예.
I look at people and I wonder all day, who are you and you are not the one in your way. And then I think about myself and I stayed. I'm a pretty boss, look on my shit brainwashed. I'm a freak in the sheets, but I got class.